안녕하세요, 똑닥입니다. 코로나로 후각 잃었다고 하신 분들 많으신데요. 이번 시간엔 코로나로 잃은 후각 치료에 대해 논문으로 알아보겠습니다. 후각을 잃고 2주 이상 회복되지 않는다면 진찰을 받으셔야 되는데요. 이후 후각 훈련이나 재활을 받습니다. 2020년 5월에 발표된 논문에서 제시된 치료법을 말씀드리면요. 최소 3개월 동안 하루 2번 이상 20초 동안 한 세트의 후각제 냄새를 맡는 겁니다. 냄새를 맡는 종류에는 레몬, 장미, 정향, 유칼립투스, 평소에 맡던 향보다 강한 향으로 후각을 자극하면서 치료를 하는 방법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후각 개선이 입증이 됐고요. 비용이 저렴하고 부작용이 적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 논문에서는 정식 연구가 되진 않았지만 한번 시도해 볼 수 있는 다른 방법으로 비강내 구연산 나트륨, 비강내 비타민 A, 그리고 오메가3를 들었습니다. 경구로 먹는 거예요, 오메가3는. 유럽 약학저널에서 다양한 약물로 코로나 후각 치료를 한 연구로 결과를 발표를 했는데요. 이제 등급이 있는데 1은 강추하는 거고요. 2A 이거는 추천, 2B는 한번 뭐 써봄직하다, 3는 비추하는 겁니다. 효과가 없거나 오히려 해를 가하는 거죠. 이 논문에서 1등급은 없고 그 다음 높은 게 2A네요. 2A인데 보시면 비강내 인슐린 있고요. 비강내 플루티카손, 이거는 스테로이드인데, 그리고 트리암시놀론, 요것도 스테로이드 계통입니다. 2A를 받았고요. 나머지들은 거의 고만고만한데 비추하는 것들, 오히려 해가 되는 것들 보면은 아연 있고요. 그 다음에 비강내 모메타손, 이것도 스테로이드 계통입니다. 그러니까 스테로이드 계통에서는 두 가지 추천을 하고 한 가지는 비추를 했네요. 그 외에는 거의 다 뭐 고만고만하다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또 다양한 연구에서는요, 비강내 스테로이드가 근거가 부족하고 잠재적으로 위험하기 때문에 추천하지 않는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실험 결과가 좋게 나오고 괜찮다고 하지만 한쪽에서는 또 근거가 미약하거나 잠재적으로 해가 된다 이렇게 밝히고 있기 때문에 임상 선생님들은 굉장히 좀 고민을 하실 것 같습니다. 알러지가 너무 심하거나 원래 사용하셨던 분들이라면은 사용할 수 있겠지만 아무래도 염증이 악화된다든지 비골 중격이 천공되면서 파열된다든지 출혈이 있다든지 이런 또 부작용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심하면서 만약에 사용한다 그러면 고민하면서 사용을 할 것 같아요. 똑딱 보너스입니다. 그럼 집에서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우리가 해볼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말씀드릴게요. 후각 재활 혹은 치료의 근간이 평소에 맡던 향보다 좀 강하게 맡는 거잖아요. 그것을 좀 집에서 해볼 수도 있겠죠. 원두커피라든지 장미향을 맡는다든지 감귤 향을 맡는다든지 유칼립투스 맡는다든지 바닐라, 민트, 이런 향들을 구하실 수 있으면 번갈아 가면서 맡는 거예요. 번갈아 가면서 맡고 20초 동안 매일 3회 이상. 그 외에 해보실 수 있는 게 생강. 예, 굉장히 강하죠. 생강 깎아가지고 냄새를 한번 맡아보실 수도 있고요. 식염수로 좀 꾸준히 코 세척을 해주시면 비강을 좀 깨끗하게 유지를 하면서 후각 재활에 도움을 준다고 하니까 이런 향 구하셔서 맡아보시고 집에서 한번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